나는 인형이.
인형 누르는 인형. 코삥. 삥. 찌찌뽕. 띵. 노래를 길게 불러야지. 띵. 말은 못하는구나. 말 못하는 인형이구나. 띠링. 에잉? 화내는 인형 아니야? 뿅. 찌찌뽕. <laughs> 뭔 노래야. 못 알아듣겠냐. <laughs> 띠리링. 뿅. 리미콘 뿅. 뿅뿅. 노래 하나 예쁘게 해봐. 빵야. 안녕. 어디가? 허리 펴고 가야지. 할머니네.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소희 됐네. 안녕.